자, 슈퍼마리오 브로스 월드 삼을 시작해봅시다. 야, 시작하자마자 야, 지나가. 어, 좋았어. 마리오 쓰리도 뭐 시간만 난다면야 뭐 충분히 달리죠. 자, 이제 제가 뭐 숨겨진 요소 같은 걸 전혀 이제 여기까지, 여기서부터는 몰라서 안 돼. 잠깐, 이거, 이거 뭐야? 아무것도 아니구나. 오케이, 좋았어. 침착하게. 이놈들 개짜증남. 얘놈들 이름 모르겠는데 개짜증남. 좋았어. 완벽하죠? 마리오 유에스에이는 분량이 좀 될 거예요. 이 원보단 일단 길어요. 좋아, 일단 제가 딱 판단해 봤을 때 제가 하기에 이 게임은 존나 어려워요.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강제 세이브를 이용해서 클리어를 하면서 의도치 않았던 그 뭐지? 그 뭐죠? 예능? 예능 방송으로다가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. 원래 그런 걸 노린 건 아니었는데 마리오 원이 원래 어렵군요. 여기 그거 같은데? 점프! 아이, 왜 이래? 대시가 안 됐어. 어, 어차피 뭐 아까 오히려 제가 못해서 여러분이 즐거울 수도 있으니까. 오케이, 좋았어. 이거 뭐지? 이걸 어떻게 먹어? 먹는다! 아, 이거 못 먹네? 먹는다! 훗! 이게 아무래도 겜트리머다 보니까 뭐 있나? 오, 별이 나오다니! 기다려봐. 달려! 달려! 조심해! 낙사 조심. 안돼, 살려줘! 오케이, 좋았어.
어, 재밌는걸? 갑자기 처음에 역시 익숙해지기 전에는 좀 그런데, 아, 익숙해지고 나니까 좀 괜찮아졌어. 근데 어떡하죠, 여러분? 너무 빨리 깨고 있는데? 와우. 이거 머리 박나? 점프하면? 상관없었군. 즐기는 자 모두 각성? 얘는 아마 밟으면 떨어지겠죠? 이렇게, 아, 저렇, 저렇게 떨어지는구나. 바로 떨어지는 게 아니라 저렇게 떨어지는구나. 자, 여기서는 밟고 점프. 오! 고수라뇨. 아까 보셨지 않습니까? 대시 백 점프 그거는 이렇게 보시면 돼요. 그 뭐죠? 우리는 이걸 이렇게 부릅니다. 뽀록이라고요. 오! 뭐야? 당연히 닿을 줄 알았는데 당황스럽다. 잠깐만, 왜 안 닿니? 원래 안 되는 거니? 착시현상이었구나. 마리오의 신으로 각성하기 직전이라고요? 그런데 이렇게 많이 죽나요? 마리오의 신은 참... 아, 잠깐. 아, 이거 점수를 포기한다. 어, 삼 다시 사면 또 <laughs> 야, 여기 이렇게 빨리 온다고? 이 게임이 이렇게 금방 깰 수 있는 게임이구나. 좋아, 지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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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. 완벽한 타이밍. 세이브. 한마스트레인지. 안녕하세요, 한마스트레인지입니다. 아이고, 이게 걸렸네. 파이어로 쿠파 농락하시죠. 아, 파이어 쿠파한테 통하나요? 아, 완벽하다. 봤습니까? 나의 이 뽀록을. 전 대놓고 뽀록이라고 말합니다. Oh my god! 야, 왜 이렇게 빨리 나오니? 왜 이렇게 턴이 빠르니? 텀이 왜 이렇게 빨라? 텀 겁나 빠른데? 오씨, 방금 맞는 게 판정이 아니었어. 좋아, 앉, 앉아서 피하기. 훗, 완벽하지. 좋아, 근데 시간이 이 분밖에 안 남았어.
이거 맞으면, 어, 진짜로 죽네. 파이어 맞아도 죽는구나, 얘가. 처음 알았다. 야, 이거 다 해도, 야, 벌써 사야? 어이씨, 여기서 아, 녹화를 끊기가 좀 쪽팔려지기 시작했습니다. 일단 잠깐 끊읍시다.